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미디 스트링으로 셈여림 표현해보겠습니다. 여기는 곡의 후렴 부분이고 소리가 가장 크게 터져 나오는 부분이라서 첫 시작부터 포르테로 시작을 해요. 세게. 그렇게 세게 연주가 되던 것들이 여기 헤어핀 그려놓은 것처럼 소리 강약의 변화를 줘볼 텐데요. 실제 현악기 연주에서는 다 이렇게 하는데 그대로 미디에다가 표현을 해보겠습니다. 그런 셈여림의 표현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. 이거는 가상악기 브랜드마다 다 다릅니다. 가장 많이 쓰이는 거는 여기 11번, CC11번 Expression이라고 되어 있는 거, 얘를 가지고 이렇게 볼륨 라인을 그려서 표현을 할 수도 있고, 또는 어떤 가상악기에서는 여기 CC1번 modulation이라고 되어 있는 거를 modulation으로 이렇게 곡선을 그려가지고 셈여림을 표현을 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. Cinematic Strings에서는 modulation, Expression 둘 다 볼륨 조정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. 실제 연주 영상 잠깐 볼게요. 일단 여기 두 마디만 먼저 보자면 이렇게 슬러가 있어서 레가토 처리하는 부분하고 각활로 해서 마르카토 하는 부분이 셈여림이 다른 게 들리시죠? 레가토 부드럽게 할 부분은 이렇게 활이 시작하는 지점, 여기 내림활 시작 지점이고요. 여기는 올림활의 시작 지점입니다. 이렇게 첫 활이 시작하는 지점에서는 소리가 조금은 약하게 났다가 점점 커지면서 전체 소리는 이 포르테 소리를 내고 있는 겁니다. 그거를 좀 더 직관적으로 보기 위해 헤어핀으로 표시를 해볼게요. 네, 마치 이렇게 연주하는 것처럼 소리가 나오고 있죠. 그리고 그 다음 마디는 마르카토로 연주를 하고 있고 각활로 한음 한음을 다 긁어주는 것이고, 지시된 대로 마르카토, 음의 첫머리를 아주 명확하게 그리고 단호한 듯한 그런 느낌을 내고 있어서 이곳은 셈여림이 변화하고 있다는 느낌은 크게 들지가 않죠. 그래서 여기 이 두 마디만 우선 modulation을 이용해서 소리 강약의 변화를 표현해 보겠습니다. 셈여림을 표현을 해봤어요. 일단 들어볼게요. 여기가 부자연스럽죠. 확대해서 보니까 음이 너무 많이 떨어져 있어요. 그래서 얘네들을 일단은 바짝 붙이겠습니다. 최대한 붙여놓고 그 다음에 아주 살짝 끊어지는 부분을 이렇게 표현을 할 거예요. 그리고 이 음이 끝나는 지점 약간은 이렇게 내려주겠습니다. 시네마틱 스트링을 쓸 때 활이 바뀌는 그 순간을 더 리얼하게 할 수 있는 팁이 하나 있어서 보여드리고자 합니다.
이 소리를 표현해 볼게요. 악보상으로 봐서는 여기 C하고 솔 이 사이가 될 테고 미디에서는 여기 두 음 사이입니다. 시네마틱 스트링을 잠깐 열어서 보면 여기 어드밴스를 열어가지고요. 여기서 staccato overlay라고 있어요. 이 staccato overlay는 여기 밑에 건반 그림을 보시면 여기 노란색 영역, 여기가 또 다른 키 스위치 영역이 되는데요. 이 중에서 이 건반을 누르면 staccato overlay가 켜지고 이 건반은 끄는 거죠. 그리고 어떤 음표를 누를 때 일정 velocity 이상 올라가게 되면 저절로 staccato가 약간 섞인 그 소리가 overlay 돼서 나온다, 그런 기능입니다. 여기 미디에서는 G음에서 올림활로 바뀌고요. 그리고 영상에서 봤던 아까 그 소리를 만들려면 활이 바뀌는 그 음의 바로 앞에 staccato overlay 그 키 스위치를 미리 찍어둡니다. 이 위치에요. 미리 찍어두고 그렇게 키 스위치를 찍어놓고 바로 키 스위치를 해제합니다. 그리고 staccato overlay가 기능을 하려면 이 음이 어느 정도 일정 수준의 velocity 이상이 돼야 되기 때문에 대략 이 정도 올려두겠습니다. 그리고 레가토 부분이기 때문에 밑에 곡선은 이렇게 해줄게요. 그렇게 해놓고 다시 들어보겠습니다. 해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활이 바뀌는 순간을 표현할 때 이렇게 완전히 끊어놓고 볼륨을 부드럽게 쓱 이렇게 올려도 되겠고, 또 다른 방법으로는 지금처럼 staccato overlay를 활용해서 첫음에 약간의 악센트를 주고 이렇게 볼륨이 쓱 하고 올라가는 그런 두 가지 방법이 있으니까 필요하다 싶은 곳에 원하는 효과대로 쓰면 되겠습니다. Modulation의 범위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. 제가 이 부분에서 원하는 전체의 사운드는 포르테입니다. 세게 소리 난다는 뜻이죠. 그리고 이보다 더 세게 해서 아주 세게 낼 것 같으면 fortissimo라고 쓰게 되는데 이거는 아주 세게, 그러니까 만약에 이 부분이 아주 세게 나는 소리를 원했다면 저는 이렇게 그렸을 거예요. 이렇게 끝까지 올렸을 겁니다. 근데 아주 세게는 아니고 그냥 세게이기 때문에 이렇게 여유 공간을 둔 거예요. 나중에 진짜 세게 나와야 될 부분이 있으면 이렇게 끝까지 올리겠죠. 이런 범위 같은 거는 편곡자가 알아서 정해서 쓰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마디 계속 볼게요. 라, 미, 도샤, 미 할 때 여기도 점점 점점 셌다가 여기서 소리가 세지죠. 이 헤어핀 모양을 따라서 그대로 표현을 해보겠습니다. 여기 이 부분은 활의 끝부분이죠. 끄트머리에 가가지고 살짝 내려줍니다. 그리고 이 두음이 시작할 때 다시 올려주고요.
그리고 맨 끝에 도시라솔피 활이 또 끝나는 지점이죠. 여기가 활 끝나는 지점에서 또 살짝 내려줍니다. 그렇게 하면 이렇게 내려갔으니까 그 다음 음에서 부드럽게 이렇게 끌어올릴 수가 있겠죠. 지금 이렇게 modulation을 이용해서 음의 강약을 표현하는 거는 어떤 스트링 악기든 다 공통적으로 해당이 되겠지만 LA Squaring Strings에서는 약간은 다른 방법으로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. 그래서 다음 마디부터는 LA Squaring Strings를 이용해서 또 어떻게 처리하는지를 보여드릴까 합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스트링 미디 sequencing을 할 때 가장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처리를 다 보여드릴 거예요. 그 다음 시간에는 많이들 쓰시는 가상악기죠. LA Squaring Strings를 이용해서 또 어떻게 처리를 할 수 있는지를 보여드릴까 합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릴게요. 오늘 다 보여드리지 못한 부분은 다음 시간에 또 준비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